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천체 태양계 태양의 어머니를 중심으로 한 수만 개의 행성들은 장난감이 아닙니다. 말 그대로 생명체를 두기 위해서 굴러가는 그런 어머니 자식들의 행성들입니다. 그런데 이 생명체들이 나타나기만 하면 태양이든 뭐 행성이든 현존한 지구를 지구라고 하지요. 이름표를 달아놨기 때문에 뭐 장난감 취급하도 그래니 여러분들 제가 혼이의 방송하지만 요 자그마한 지구촌에 몇 사람의 소나기 아래에서 놀아나는 거예요. 왜? 지도자라는 그런 현존한 지구촌의 이름표를 단 권력자가 휘두르기 때문에 말입니다. 그들의 장난감은 뭐예요? 국민들입니다. 여러분들, 그들이 어떤 행동, 정신세계에 따라서 요 조그만 지구촌도 수조조 년 굴러온 것입니다. 그래서 제가 지도자라는 표현을 수도 없이 제가 쓰지 않았습니까? 이만 년 조금 넘은 이 지구촌에 나떡거비 같이 나타난 인간들에 의해서 지금 뭐예요? 지구라는 이름표가 지금 떨어져 나가기 일보 직전에 있는 거 아닙니까? 인정하십니까? 혼이야기 방송이니까 말씀을 드립니다. 그러니 혼이야기 방송은 진행자가 권력을 잡을 수 있습니까? 한탄하고 원망한들 뭡니까?
지구촌의 몇몇 권력자의 비속으로 대갈통 속에 모시갱이가 들어있는지 아 빠개고 맷돌로 갈고 믹서기에 넣어본들 알지 못한다고 제가 말씀드리잖아요. 뭔 생각을 했는지 알아요. 내일 아침에 핵무기로 다 지구로 가다 제 거로 만들까? 그럼 제 거로 되는 거예요. 쓰고 안 쓰고는 그자의 정신세계에 달려있으니까 말입니다. 그냥 말 그대로 그 나머지 생명체들은 말 그대로 노랫감이에요. 머슴도 아니고 말입니다. 그렇잖아요. 그런 뜻에서 정말로 진짜 비통함을 느껴봅니다. 작금에 개판치고 있는 이 모습 또한 누구 때문에 그런지 말입니다. 안타깝습니다.